북한은 최근 몇 년 동안 해킹 분야에서 높은 수준의 기술력을 보여왔습니다. 구체적인 정보 중 일부는 다음과 같습니다. 1. 금융 분야 해킹. 북한은 다양한 금융기관 및 회사를 대상으로 해킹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2016년 11월에는 북한의 해커들이 미국의 은행들을 대상으로 대규모 디도스 공격을 실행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외에도 국제금융기관 스위프트를 통한 금융거래 조작, 가상화폐 거래소 해킹 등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2. 사이버 스파이. 북한은 해킹을 통해 다른 나라의 기밀 정보를 빼내는 스파이 활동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2014년에는 소니사의 서버를 해킹하여 대규모 데이터 유출을 시도하고 2017년에는 미국의 국방기밀 정보를 탈취하는 시도를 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3. 사이버 전략적 위협. 북한은 사이버 공격을 국가 전략의 일환으로 사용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전통적인 군사력과 함께 국가의 위상을 높이는 중요한 수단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4. 북한의 해킹그룹. 북한은 다양한 해킹 그룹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들 해커들은 북한 군사정보국 등 북한 정부기관과 연계되어 활동하고 있습니다. 유명한 북한 해킹 그룹으로는 라자루스가 있으며 이들은 전 세계적으로 다양한 대규모 해킹을 시도해왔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국제사회에서 북한의 사이버 위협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